오늘 말씀은 계시록 7장 1절에서 17절입니다. 피는 몸의 곳곳에 영양과 산소를 제공하고 노폐물을 운반하는 역할을 합니다. 피는 생명을 유지하는 데 결정적 역할을 하기에 생명을 다른 말로 표현한다면 피라고 말할 수 있죠. 고로 피는 곧 생명이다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기에 성경은 동물의 피를 먹는 것을 금하기도 합니다. 그 이유는 피가 곧 생명이기 때문이죠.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종살이할 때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하여 출애굽을 시도할 때 애굽왕 바로왕이 순순히 내어주지 않게 되죠. 이로 인해 10가지의 재앙이 애굽에 임하게 되어집니다. 마지막 재앙이 장자의 재앙으로 애굽의 큰아들은 다 죽임을 당할 때 이스라엘 자손은 생명을 건지게 되었죠. 그것이 가능했으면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름으로 죽음이 넘어가게 된 것입니다. 피가 그들의 생명을 보호한 것이죠. 그런가 하면 성경은 피는 죄를 정결케 하는 데 사용되어졌습니다. 구약에서 제사 중에 반드시 들어가는 것이 바로 짐승의 피였습니다. 사람들이 동물의 안수함으로 죄를 전가시키게 되고 그 죄를 온팡 뒤집어 쓴 동물이 죽음으로 피를 흘리게 되어 그 피가 죄를 사하게 된 것이죠. 피 흘림이 없이는 죄사함이 없다는 말씀대로 말이죠. 즉 죄는 반드시 대가를 지불해야 함을 말씀합니다. 피로써 죄의 대가를 지불함으로써 죄 사함 받는 것이 제사의 중요한 의식이었습니다. 그러나 짐승의 피가 과연 우리의 죄를 씻을 수 있겠습니까? 그럴 수 없죠. 이는 예수 그리스도 오시기까지의 임시 방편이었습니다. 죄사함의 원리를 가르쳐주고 있을 뿐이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피 흘리심으로 흠없고 정결한 예수님의 피가 우리의 죄를 눈보다 희게 씻기는 역사가 있게 된 것입니다. 이 피를 우리는 보혈이라고 부르게 되죠. 우리는 우리의 정결한 삶으로 정결케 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인해 정결해진 것입니다. 그러기에 오늘 본문 14절에 어린 양의 피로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느니라 말씀합니다. 피로 정결케 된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과의 교제가 가능하며 하나님의 임재 안에 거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하나님이시죠. 그는 빛이요 우리는 죄악 가운데 산 어둠이었습니다. 빛과 어둠은 속성상 함께할 수 없는 사이죠. 교제가 불가능합니다. 마치 물과 기름의 사이처럼 말입니다. 그러므로 교제가 가능하기 위해서 반드시 어둠, 즉 죄사함이 죄가 제거되어야 해야 비로소 하나님과의 빛 대신 하나님과의 원만한 관계가 회복이 가능하게 되죠. 그래서 이 어둠을 제거하는데 그리스도의 피가 작용한 것입니다. 지난날 죄악 가운데 어둠의 자녀였던 우리들은 그리스도의 보혈로 인해 우리는 빛의 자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보혈 안에서 하나님의 임재 안에 거하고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된 것이죠. 마치 대제사장이 피를 가지고 지성소에 들어가듯이 우리는 날마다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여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 세상은 하나님의 백성에게 나그네의 길이죠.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삶입니다. 천국 가는 길은 사람들은 천사가 오고 가는 아름다운 길로 묘사하지만 사실 천국 가는 그 길은 십자가의 길이요 좁은 길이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아름다운 길이 아니라 핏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믿음으로 우리는 첫 발을 디었고 죄로 인해 얼룩진 우리들의 죄악을 끝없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한 회개로 옷을 씻는 삶이 계속되어야 하며 정결한 삶을 위해 말씀을 따라 사는 길이 천국길입니다. 지옥 가는 길은 넓은 길로 8차선, 10차선의 대로입니다. 넓은 길이 무엇입니까? 내가 원하는 대로, 내 뜻대로, 내 맘대로 살아가는 것이 바로 넓은 길입니다. 그 길은 결코 천국 가는 길이 아니죠. 천국 가는 길은 좁은 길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은 우리의 삶의 기준은 절대 기준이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말씀이 모든 판단의 기준이 됩니다. 말씀이 가라는 대로 가는 것이 신앙이요, 말씀이 멈추라는 곳에 멈추는 것이 신앙입니다. 그러다 보니 말씀이 때로는 우리들의 생각과 부딪히게 되고 우리가 원하는 바의 반대 방향이 될 수 있습니다. 이 높아진 우리들의 마음을 말씀 앞에 우리를 복종시키고 십자가에 못 박아야 하기에 이 길은 바로 좁은 길이 될 수밖에 없으며 결코 만만치 않는 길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길이 생명의 길이요 구원의 길이기에 오늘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의지하여 살아가며 또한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삶이 되어 천국 백성다운 삶을 오늘도 살아가야겠습니다. 할렐루야.